저희가 보통 알고 있는 딸기 모양의 친구들, 이렇게 데코용으로도 좋고 모양이 이렇게 앞이 뾰족한 친구들을 따로 선별해서 이렇게 담아줍니다. 대체적으로 선별기에서 그람수와 단수를 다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냥 담아도 되지만 이렇게 뾰족하고 예쁜 친구들을 저희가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장이 되는 거고, 3단을 예쁘고 큰 아이들로만 선별을 해서 스폼을 한 번 더 이중으로 붙여서 고정을 한 뒤 뽁뽁이로 꾹 눌러줘요. 저희 소박스 포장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박스에 한 번 더 마금으로 덮어주고 저희 호렙농원 주소와 QR코드 찍으시면 저희 호렙농원 카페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플렛은 호렙농원에 대한 짧은 소개와 저희가 이 설향 딸기와 또 딸기 하우스에서 꿀벌들이 만든 꿀을 활용해서 잼과 청을 만들었거든요. 그거에 대한 리플렛을 함께 넣어서 저희 호렙농원의 25년 상반기 판매 목록과 함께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해주면 1차 소박스 포장이 끝납니다. 딸기 전용 택배 박스에 넣어서 테이핑을 해주시면 택배 왔습니다. 맛있겠지요?